안녕하세요. 코인 니엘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거는 비트코인 1일봉이고요. 제가 최근에 제 인스타에서 몇 번 다뤘습니다. 그 하락 횡보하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락 횡보를 했었죠. 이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때 좀 다뤘습니다. 인스타에서. 그리고 저번 주에 비트코인 영상도 나왔죠. 그때도 제가 0.382 지지하고 있으니까는 반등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실제로 반등을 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4시간 봉으로 볼까요? 실제로 0.382 한 번, 두 번, 세 번 지지하고 지금 올리고 있죠. 게다가 이 하락 추세선 끝냈어요. 그러면서 지금은 잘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잠깐 0.236 피보나치 되돌림이죠. 0.236 구간에서 맞고 떨어지고 있는데 저는 잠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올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가 안 깨졌어요. 물론 여기에서 맞고 떨어지는 것도 있긴 한데 이거 보면은 바이낸스 차트거든요. 1일봉인데 여기서 지금 보라색 이평, 보라색이 25일 이평입니다. 이거를 맞고 지금 잠깐 저항받는 모습입니다. 이 이평 뚫어내면은 이제 좋아요. 아주 좋고 저는 더 올라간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이 노란색 이거는 7일 이동평균선입니다. 아마 내려와도 이거를 밟고 다시 올라갈 것 같고요. 이거랑 이거랑 골든 크로스가 나면은 바로 대박 상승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게다가 이거 100일 이동평균선도 지금 상승으로 돌아섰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상황이 좋아요. 차트로는. 그리고 RSI도 예전에 과매수 구간이었다가 과매수가 해소가 됐고요. 지금은 50 근처이기 때문에 RSI가 이제는 과매수 구간 끝났고 다시 매수가 들어와서 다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현재 상황이 좋습니다. 제가 6일 전에 비트코인 더 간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이때 상황이 안 좋았거든요. 단기적으로. 비트코인 시즌 종료된다라는 얘기가 종종 나왔어요. 유튜버들 사이에서. 하지만 저는 비트 더 간다고 분명히 최고점 아니다라고 분명히 영상으로 다뤘습니다. 이거 보세요. 그리고 이거는 인스타입니다. 제 인스타고 이거는 이틀 전에 이때 상승 신호가 나왔어요. 이거 지금 하락 추세선이잖아요. 이거를 뚫고 한번 시도했다 실패하고 뚫고 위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이렇게 됐죠. 상승 추세가 이때 나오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382 구간, 이게 382 구간입니다. 382 구간을 완벽하게 지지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거 이후에 이렇게 바뀌었죠. 하락 추세를 뚫고 완벽하게 올리는 모습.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이평도 뚫고 올라갔고요. 그리고 골든 크로스까지 났었습니다. 여기 제가 골든 크로스라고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이평 뚫었고 골든 크로스다. 그래서 이거에 힘입어서 이때 당시가 96이었습니다. 96. 비트가 96이었고 지금은 98 찍고 잠깐 내려오고 있습니다. 98 찍고 내려오고 있는데 아까도 봤지만은 이평 맞고 내려오는 거고, 그리고 또 이유가 있습니다. 내려오는 게. 그거는 뒤에서 알려드릴게요. 이건 비트코인 ETF 1월 2일이죠. 블랙록에서 많이 팔았어요. 그래서 결과가 음수였다가 1월 3일은 또 많이 샀습니다. charity 포함해서. 그러다 보니까는 이번에는 또 엄청나게 많이 샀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반복이 되고 있어요. 많이 샀기 때문에 이거에 힘입어서 비트코인도 오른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김치 프리미엄이 더 떨어졌어요. 전에 3%였거든요. 이제는 2%도 안 됩니다. 1.8. 이 말인즉슨 달러 원화 환율 그 충격이 좀 많이 완화되었고요. 물론 아직 환율이 높습니다. 높지만 그 충격이 더 올라가진 않고 현재 상황에서 머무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걸 하다 보니까는 달러나 아니면은 국장 벗어나서 코인으로 가고자 했던 사람들이 약간 줄어드는 모습인 거죠. 하지만 다시 비트 그리고 특히 alt들 달리기 시작하면은 김프가 다시 낄 거라 생각합니다. 전에 8% 꼈을 때는 네, 진짜 경악이었어요, 그때는. 그리고 테더가 1478, 저번에 1500이었거든요. 좀 더 떨어진 모습이고요. 테더가 그러니까 조금씩 그 충격이 완화되고 있는 거예요. 다 이런 게 증거로 나옵니다. 비트코인이 12월에 아쉽게도 마이너스가 됐어요, 결국. 하지만 1월에 지금 좋죠. 출발이 좋습니다. 원래는 이런 식으로 작년에도 좋았고요. 2020년 3차 반감기죠. 3차 반감기 시즌. 그때도 11월, 12월 다 좋았어요. 심지어 1월, 2월, 3월까지 계속 좋아졌습니다. 그랬었는데 요번에는 안 그랬고요. 요번에는 음수고, 그리고 2016년만 봐도 이때가 2차 반감기 시즌이죠. 물론 11월에 5.4%만 상승을 해서 12월에 많이 상승을 했고, 그리고 12월에 많이 상승하다 보니까는 1월에는 네, 그냥 보합이었습니다. 그리고 2월에 많이 올랐고, 이런 걸 보면은 반감기 시즌에 12월까지 다 좋은 건 맞는데 이번에 이제 그 깨졌죠. 하지만 이번에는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1월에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원래 1월에 보통 조정이 한번 오는데 그게 12월에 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미리 이제 매를 맞은 겁니다. 9월부터 이어진 상승이 잠깐 쉬어가는 걸로 보이고요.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죠. 왜 지금 잠깐 하락하느냐, 이거 잡아먹으려고 가는 거예요. 밑에 고배율 롱이 지금 많아요. 고배율 롱이 많기 때문에 이거 한번 끊고 가야죠. 또 개미가 돈 버는 거 못 보니까는 세력들은 끊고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97 초반대에서 멈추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다시 살아나는 모습이 보이니까는 공포 탐욕 지수는 73, 아직 80까지는 안 나갔어요. 단기 과열 구간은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번에 시즌 종료 얘기가 많이 나왔잖아요. 그렇다면은 과연 지금이 과열 구간인지 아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면은 MVRV가 이 수준이에요. 아직 멀었죠? 전에 쌍고였을 때가 이 정도였어요. MVRV가 아직 여기까지 도달을 못했어요. 여기까지는 와야 돼요, 최소한. 못 왔잖아요. 아직 절반밖에 안 되는데, 그러니까 아직 갈 길이 멀다는 겁니다. 네, 비트코인 포함해서 alt까지 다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예전에 MVRV 고점에 비교하면은 아직 갈 길이 멀고요. 그러니까 과열 구간은 안 왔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과열 구간은 안 왔다. 그리고 여기서 봐도 빨간 선이 아직 안 닿았어요. 그러니까는 과열 구간은 아직은 없었다라는 겁니다. alt 대불장 아직 안 왔잖아요. 그렇게 안 오고 시즌 종료하지 않습니다. 세력들도 팀이고 여기까지 올리는데 돈 들었어요. 물론 고배율 숏, 롱 잡아먹으면서 가긴 하지만 결국 운영비가 들어가거든요. 뽑아 먹으려면은 alt 대불장이 분명히 올 겁니다. 그 이후에 시작되는 거예요, 하락은. 그리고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다시 음수에서 이렇게 U자 형태죠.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다시 프리미엄 이때처럼 많이 올라갈 거예요. 지금 이거는 12월 비트코인 그래프입니다. 11월 그래프도 있고요. 11월에 많이 올랐죠. 이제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양수 전환되니까는 시장이 좋다는 신호죠. 해시 레이트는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비트코인이 관심을 받는다는 거예요. 채굴에서. 테더가 지금 루머가 돌고 있거든요. 그거를 비웃듯이 비트코인을 또 매수했습니다. 자, 이거 테더고요. 그래프를 보면은 계속 매수만 하잖아요. 테더가 비트코인을. 보이죠? 조금. 네, 이거를 좀 크게 키워드릴게요. 보면은 원래 7,500개가 있었는데 8,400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9,000개를 산 거예요. 비트코인 9,000개 샀습니다. 테더가. 이거는 다 테더 pegging에 도움이 되는, 뒷받침되는 비트들입니다. 유럽의 미카에서 USDT, 그러니까 테더죠. 그게 점점 폐지되고 있다라는 루머, FUD가 있는데 거짓말이죠. 보면은 그렇게 유럽 쪽에서 다 상장 폐지를 하고 있는데, 테더를 상장 폐지하고 있는데 그래프가 이거밖에 안 움직입니까? 그런 FUD에 당황하지 마시고 주의하세요. 그런 루머는 언제나 돕니다. 별로 영향이 없죠. 테더가 잠깐 주춤하니까는 USDC로 이런 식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보면 5천만 달러어치 USDC가 발행이 됐어요. 그러니까 테더가 약간 줄고 그만큼이 USDC로 옮겨갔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얘기해 보겠습니다. 2025년 1분기, 그러니까 1, 2, 3월이죠. 그때 또 20억 달러, 최대 20억 달러를 자본 조달을 목표로 하고 있대요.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그 다음에 또 비트코인을 구매를 하겠죠. 이것도 호재입니다. 호재가 엄청 많죠 지금. 그리고 FTX 보상이 현금으로 보상이 나갈 것이다. 이거 전에 몇몇 분들이 물어보신 분들이 있어요. 그 FTX 보상을 코인으로 하면은 코인 팔아버리는 거 아니냐, 그러면은 그게 하락 제로 아니냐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하지만 이미 다 팔았어요. 이미 비트코인 그리고 알트코인들 하락장에 다 팔아가지고 현금으로 갖고 있고, 올해 1월 3일부터 이제 현금으로 지불을 합니다. 그리고 현금 받으면은 그걸로 뭐 100% 다 들어오진 않겠지만은 FTX 예전에 투자자였기 때문에 아마도 그 돈의 일부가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오겠죠. 60일에 걸쳐서 그게 보상이 분배된다고 합니다. 현금으로요. 그리고 이건 제가 썸네일에서 썼던 건데, 트럼프 2016년 때 비트코인이 이렇게 올랐죠. 지금 여기입니다. 여기에요. 따라가겠죠? 2016년, 2017년 비트코인 그래프를 따라갈 거라고 지금 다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그러니까 바이든 정부까지요. 미국은 항상 반 비트코인 정부였어요. 하지만 이제 최초로 15년 만에 친 비트코인, 친암호화폐 행정부가 들어섰습니다. 트럼프 2.0, 그리고 규제 완화로 비트코인, 스테이블 코인 호재다. 엄청난 호재다. 주기영 대표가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2025년은 앞으로도 시즌 종료 루머는 많이 나올 겁니다. 적어도 저는 6월까지는 FUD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렇게 행정부가 친암호화폐로 완전히 구성이 되고 있는데, 2025년은 비트코인 혹은 코인들 강세장이 될 거고, 여러분들은 가을쯤에는 다 팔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2025년도 후반이죠. 그때부터 2026년까지는 1년 내내 하락할 거고요. 엄청난 엄청나게 하락 겁니다. 그때는 하시면 안 되고, 그리고 다시 2026년 하반기 그때부터 2027년은 새로운 시즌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랑 생각이 같은 트윗을 가져와 봤고요. 그래서 오늘 비트코인 관련된 영상 만들어 봤고요. 가격이 좋고 앞으로 더 상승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다들 이 상승을 즐겼으면 좋겠고, 특히 alt 대불장 진짜 당장 내일 시작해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이미 많은 alt들이 꽤 많이 올랐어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